만날 수 있을까? 이 밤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김명수님 어서 오세요.
떠나버린 사람아, 이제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물을 참는다.
김명수님 어서 오세요.
음악 조금만 올려주세요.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뭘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겐 전부야. 다시 돌아와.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게 다이렉트로 안 연결돼 있어가지고 그래. 원래 챗바 빼고 다이렉트로 되어 있으면 소리가 더 좋아. 갑시다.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뭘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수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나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겐 전부야. 다시 돌아와, 다시 나에겐 돌아와. 그 언제라도. 자, 밤이 짧은 여인 한 곡 부탁드릴게요. 나무판 눌러주시고 세게 빠르게 해서 한번 가도록 할게요. 자, 리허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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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 썰, 썰. 헐! 세게 빠르게 해서 하나 낮추세요. 허! 그냥 남자끼리만. 안개 자욱한 깊은 밤 골목길, 우리는 어깨를 감싸고 안녕이 싫었어, 헤어지기 싫었어. 안타까운 눈빛이 오가네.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을 놓지 못하고 뜨거운 두 마음 도시의 골목길 이 열기로 가득 채우네. 짧은 법이 너무나 약속해. 짧은 밤이 너무나 약속해. 우리 사랑을 위해 아름다운 이 밤이 조금 더 길 순 없을까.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을 놓지 못하고 뜨거운 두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어! 예? 음악이 신나게 조금 갑시다. 어! 예, 짧은 밤이 너무나 약속해. 짧은 밤이 너무나 약속해. 우리 사랑을 위해 아름다운 이 밤이 조금 더 낄 수 없을까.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을 손을 놓지 못하고 뜨거운 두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어! 차렷 경례. 네. 어, 이번에는 어, 부, 기현 불러도 돼요? 어떤 거 부를까요?
네.
다른 거? 네?
뭐요?
뭐 어떤 노래 불러봐요? 뭐 다른 거 한번 한 곡 더 해보라면서요. 예. 뭐 감독 말 들어야 돼요. 뭐 불러요?
부르고 싶은 거 불러요.
아?
아무거나요.
불나비? 불나비, 불나비. 장윤정 씨의 노래 불나비. 남자에서 두 번만 낮추고, 자 다음에 우리 하리, 그 다음에 까꿍이 테스트 한번 받으세요. 네. 그리고 우리 닉네임이 뭐랬지? 불, 에, 어? 아, 크리스찬도 한번 리허설 한번 하세요. 네. 어? 세게 빠르게. 허! 우! 디스코! 이어! 디스코로 갑시다. 허! 이 디스코가 아닌데. 오, 오 번. 엉큼멈칫 머리 쓸어 올리고 춤을 춰. 이 디스코 아니야. 이 디스코 아니야. 춤을 춰. 바라보는 그대 눈빛만이 말을 해, 말을 해. 사랑하나 봐. 아, 아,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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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 떨리는가 봐. 하, 하, 하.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나는 불나비 너무 좋아 다른 줄 모르고 뱅뱅뱅 자꾸 뱅뱅뱅. 어 아니 이거 끄지 마, 끄지 마, 끄지 마. 계속 계속. 어, 요, 어, 어. 외로움에 먼지를 털어내듯이 톡톡톡 노란빛 조명빛 아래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나 봐. 하하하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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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는가 봐. 하하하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나는 불나비 너무 좋아하는 줄 모르고 뱅뱅뱅 자꾸 뱅뱅뱅 흔들리는 내 옷빛 속으로 어느새 나는 불나비. 이 음악에 멈추지 마라 디제이. 이 밤에 뜨거운 이 밤에. Thank you. 예, 엔딩. 예. 야, 마지막.